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는 계획에 그 두 가지의 특별한 위기가 있었습니다. 첫 번째는 그리스도께서 34년 반의 그 생애를 마치실 때 그때 이 땅에서 가지셨던 마지막 위기고, 다른 하나는 마지막 시대에 사는 우리가 경험하게 될 정말 인류 역사의 최후의 위기입니다. 이제 곧 종결되어가는 인류 역사는 이 시대를 사는 우리가 경험하게 될 사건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. 하나님의 백성들이 곧 직면하게 될 이 위기, 이 위기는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위기가 될 것입니다. 이 위기는 지상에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. 이것은 온 우주에 미치는 그러한 위기가 될 것입니다. 왜냐하면 이것은 온 우주가 또 하늘의 천사들이 그들의 마음 가운데 무언가 해결하지 못한 질문들, 예를 들자면 사탄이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하늘에서 쫓겨났을까? 이렇게 품었던 그들의 의문의 해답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사탄의 악한 속성이 폭로되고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과 공의로우심이 옹호되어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